안녕하세요. 달님다육 인사드립니다. 몰개인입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하는 그것도 완벽한 복륜. 가운데 녹을 금이 둥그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원래 속잎장에서는 녹이 짙어 보이지만 아이가 자라면 자랄수록 이렇게 정확한 복륜이 나옵니다. 이 크기로 봐서는 굉장히 거의 모주급이에요. 그런데 이런 가격을 내가 갖고 싶다고 가질 수가 없습니다. 달님이도 심장 떨려요. 이런 아이들. 왜 그런가 하면 굉장히 이 자체로 구입하기에는 여러분 너무나 비싸요. 굉장히 고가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만약에 자구가 눈을 탁 뜨고 뾰족 내밀었을 때 그 아이만 해도 100이 넘죠. 근데 그 아이가 뿌리라도 내리고 있으면 또 가격은 올라갑니다. 성장 속도를 의미하는 것은 바로 크게 키워서 또 다른 개체수를 늘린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크면 클수록 가격이 올라가죠. 무엇보다도 이렇게 완벽한 복륜일 때는 그렇습니다. 구하기도 힘들어요. 이렇게 나오기가 달님이가 항상 말씀드리죠. 완벽하게 잎장 하나 흐트럼 없이 하나하나 다 복륜이 나오는 건 하늘에 별을 따는 것보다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질 수도 쉽지 않고 또 가졌다 해서 이렇게 완벽하고 크고 너무나 튼튼하게 복륜으로 키우기도 쉽지 않은 아이, 그냥 바라만 보기에는 그렇잖아요. 나도 몰개인은 한번 가져보고 어떤 아이인지, 잎장에 저렇게 예쁜데 둥그렇고 한엽이고 잎장 넓이 두께 많은 다육이 종류를 보잖아요. 이렇게 둥글고 멋진 아이는 잘 없어요. 그래서 몰개인, 몰개인, 태성 몰개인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구하기도 어려워요. 금이 정말 좋은 아이들은. 그래서 가지수가 쉽지 않은 아이기 때문에 더더욱 또 갖고 싶은 간절함은 더 하나 봅니다. 이 아이는 완벽한 몰개인 백복륜 모주예요. 아이는 금무지입니다. 금이 없어요. 비교가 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렇게 녹이 있는 거는 똑같은데 동그스름하게 감싸고 있는 금이 없다는 겁니다. 복륜일 때도 금이 나타나지만 우리 실선으로 희끗희끗 뒤쪽에서 나타나는 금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도 달님이는 여러분께 몰개인 이렇게 키우시면 똑같아요. 한 엽으로 이렇게 통실통실한 이 동그란 예쁘잖아요. 그죠? 크게 하나. 그런데 이 정도 키우지 않으셔도 훨씬 더 작은 사이즈에서 적심하시면 또 적심 자구가 또 번식을 한번 해보시고요. 아니면 나는 몰개인 너무나 둥글고 예쁘니까 크게 나도 한번 키워봐야지 하시면 자연자구 삐죽삐죽 나오니까요. 자연자구로 한번 또 번식의 기쁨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몰개인 무지 5만원에 10개 아이 준비했으니까요. 어떤 아이가 준비되어 있나 저랑 같이 보러 갈게요. 가다가 그런 분이 계세요. 달님, 금빛 물결이 볼락말락한 아이 좀 골라서 주세요 하기도 해요. 아, 몰라요 여러분. 달님이 그거 알면요. 그래요. 모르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무지에서 금이 나오는 경우는 네, 우리는 번식을 너무나 많이 하기 때문에 확률도 여러분보다는 높아요. 꽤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으니까 그래요. 근데 여러분 금 기대하고 무지 키워보세요. 달님이 단 한 번도 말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예쁘게 이렇게 똥실똥실한 아이 키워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금빛 물결이 보일 듯 말 듯한 아이는 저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크게 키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적심해서 개체수를 늘려보셔도 되고요. 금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몰개는 워낙 예쁜 아이니까, 무지 자체도 무지무지하게 예쁜 아이니까 한번 하나 정도는 없으신 분들 키워보시라고 달님이가 한 번씩 올려드리죠. 몰개인 금무지 5만원에 오늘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계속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무지 맞습니다. 복륜에서 이렇게 자구가 엄마 그대로 닮았어요. 복륜 어릴 때부터 이렇게 금이 완벽하게 좋은 아이가 나오기가 정말 어려운데 이 아이는 너무 멋지죠. 제가 돌아 돌아 갈게요. 왜냐하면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니 왜 그렇게 무지가 아무리 아무리 팔아도 달님은 무지가 왜 그렇게 많은 거예요 하는데 금에서도 무지가 나온답니다. 앞에 아이와 요 뒤에 숨어있는 아이는 엄마는 같아요. 그리고 엄마 입장을 봐도 복륜입니다. 몰개인 복륜으로 멋지게 들었어요. 그러니까 엄마 닮은 아이가 이렇게 나왔는데 무지도 나옵니다. 근데 이제 약간 그늘져서 녹이 강해 보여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 아이는 지금 판단으로는 무지입니다 말하기는 좀 그래요. 펄기가 보입니다. 약간 약간. 그래서 이 아이는 기대를 가지고 크면서 또 적심해서 사이즈가 되면 키우면 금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은 들지만 의외로 금에서 완벽한 복륜에서도 녹이 강한 무지가 나온다는 걸 말씀드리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아이를 소중히 또 키우고 개체수를 늘립니다. 왜냐고요? 무지에서도 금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지들이 번식력이 정말 강해요. 너무나 잘 큽니다. 그래서 만약에 복륜에서, 몰개인 복륜에서 하나는 금이 좋은 아이가 나오고 똑같은 사이즈로 하나는 무지가 나왔다면 무지 성장 속도 또 적심에서 번식 개체수 늘어나는 거는 금보다 빨라요. 왜냐면 이 아이가 말 그대로 녹이 탄탄한 아이기 때문에 잘 자라고요. 빨리 자라고요. 어떤 환경에서든 네, 약하지 않게 강한 습성을 가지고 있어서 잘 자랍니다. 그래서 무지는 아무리 아무리 제가 판매를 해도 끊임없이 나오죠. 이 하나애가 5개, 10개, 또 그 10개가 100개 되는 건 환경만 맞아주면 충분히 1년 안에 가능한 일입니다. 91번 항공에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통통하니 예뻐요. 몰개는 이렇게 보면 더더욱 예쁠 겁니다. 가격 5만원 동일하고요. 크기도 뭐 6cm에서 7cm 그 사이 되는 아이들로 준비했어요. 91번 몰개인입니다. 무지예요. 92번 아이입니다. 오늘은 10개 아이 준비했어요. 이 아이랍니다. 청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가까이 갑니다. 예쁘다. 무지를 이렇게 예뻐하는 사람은 달님이가 유일할걸요. 가까이 갑니다. 몰개인 금무지. 무지지만 금 출신들은 몸속에 DNA가 들어있나 봐요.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92번 아이랍니다. 93번 아이랍니다. 보여드릴게요. 동글동글하니 입장이, 이게 몰개인의 특징이에요, 여러분. 무지여도 금이어도 어쨌든 입장은 반듯반듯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환엽이 아마 제가 본 금다육 종류 중에서는 몰개인이 1등일 거예요. 환엽성은. 93번 이 아이도 몰개인 무지라는 게 참 안 믿겨져요. 너무 예쁘죠. 14번 똑같습니다. 무엇이요? 가격이요. 가격은 같고 크기도 비슷비슷 한 6에서 8cm 사이, 입장수, 입장 청수도 비슷비슷해요. 94번 아이 몰개인입니다. 5번입니다. 하늘에서 보여지는 모습, 가까이 청수, 유난히 이 아이는 동글동글해 보이죠? 95번 몰개인 금무지랍니다. 5만원 범위에서는 몰개인을 구하기가 절대 안 돼요. 무지도 여러분 다 틀려요. 무지라고 같은 무지가 아닙니다. 반드시 금만 번식하는 금 전문 농장에서 나온, 키우다 보면 무지가 무시하게 나오잖아요. 금도 그 아이들을 별도로 키우다가 또 번식하다가 금도 나오기 때문에 저희들 갖고 가신, 데리고 가신 구독자분께서는 사진을 보내오기도 해요. 달님 아이한테서 금이 나왔다고. 이거는 사례를 말씀드리지 다 그렇다는 건 아니랍니다, 여러분. 그냥 하나 정도는 키워보셔도 되는 아이기 때문에 제가 전혀 부끄럽지 않게 5만원에 당당하게 판매해도 여러분이 이 한 아이로 인해서 금을 시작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너무나 잘 커요, 무지는. 16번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금빛 물결이 나오나 봐야지 해도 안 나와요. 초록색 뿐이에요. 그래도 혈통은 자신있게 말합니다. 금에서 나왔어요. 금무지예요. 그래서 가격은 동일하되 아이들은 약간씩은 모양이 다르고 크기는 조금씩은 차이 날 수 있습니다. 96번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98번을 볼까요? 이 아이랍니다. 가까이 가까이 자로 잰 듯한 둥글 두께, 그리고 배치가 딱딱 이렇게, 그러니까 그 아름다움은 모든 게 완벽한 조화를 이룰 때 그런 것 같아요. 색상이 금이 없어도 이 초록색에 그래도 오묘한 그 빛이 보여요, 여러분. 그죠?
98번 몰개인 금무지 한엽 1등 몰개인 아이랍니다. 이 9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랍니다. 그러면 너의 정면으로 얼굴을 보여도 하나하나 천천히 내려오고요. 이렇게 측면에서 쭉 갖다 대면 몰개인 금무지, 무지도 무지하게 예뻐요. 어쨌든 다 예뻐요, 여러분. 그죠? 제가 정말 대한민국에서 금을 보기로는 아마 뒤지지 않을 거예요. 그죠? 달님이는 얼마나 많은 금을 보겠어요? 잠자는 시간 외에는 금을 보고 있으니 일절 다른 사생활이 없습니다. 오로지 금하고만 있는데, 네, 무지도 예쁘다는 거 여러분에게 강조합니다. 몰개인 금무지 99번 5만원이랍니다. 10개 아이 준비했거든요. 100번 아이입니다. 100이라는 숫자는 완성의 의미도 있고 또다시 채워지는 욕심이 목표가 되기도 합니다. 100번 몰개인 금무지. 어떤 아이든 똑같이 예쁘고 사이즈 비슷, 모양 비슷, 가격은 동일하게 10개 아이 준비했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필요한 개수 말씀해 주셔도 돼요. 네, 무지지만 여러분 다 예뻐요. 그냥 빨간 손톱이 진한 아이들 하나 데리고 가셔서 번식을 한번 해보세요. 예쁘잖아요. 이 아이들은 금의 혈통을 가진 언젠가는 드러낼걸요. 근데 그 언젠가는 언젠지 저도 몰라요. 그래서 예쁜 아이들 하나 정도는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금을 시작하시려면 몰개인은 알아야 돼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촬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달님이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 이 대품으로 키우고 있는 금무지랍니다. 금무지도 여러분 대품으로 키워요. 저희들은 번식만 하는 게 아니라 금무지도 너무나 예쁘기 때문에 크게 크게 키우고 있습니다. 금빛이 보이시나요? 없으면 어때요? 금이 없으면 아이는 몰개인인걸요. 한참 보고 있어요, 여러분. 영상을 끄기가 싫은가 봐요.